제가 지금 정선선 이 영상을 찍고 편집하기까지 굉장한 억까가 있었습니다. 신화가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억까를 당했습니다. 첫 번째 시도는 이천이십 년에 있었어요. 팔월달에 한여름이잖아요. 그때를 노리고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팔월이 시작되자마자 장맛비가 좀 세게 내렸어요. 산사태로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여기까지는 강원 산지 안에서는 흔히 있는 일 중 하나입니다. 문제는 이게 한 달 반 동안 운휴가 됐어요. 그 사이에 방학이 끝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촬영은 물이 건너갔어요. 이천이십일 년은 노선 자체가 개량공사를 한다고 해서 일 년을 통째로 쉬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이 찾아왔는데 보수공사가 끝나서 촬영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달리 티켓까지 예약이 됐었는데, 근데 여기서 네, 출발 하루 전에 장맛비가 찾아옵니다. 촬영 하루를 앞두고 또다시 정선선이 운휴가 된 것입니다. 신화가 거의 마치 산신령처럼 돼가지고 앞길을 막은 것처럼 돼버린 거죠. 팔월 말까지 운휴가 됐는데 천만다행히도 개강중 마지막 주말에 운행이 재개됐어요. 그래서 이건 그때 찍은 겁니다. 며칠 전부터 태백선 쪽에 서행이 걸렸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어요. 참고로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삼 년에도 운휴는 계속됐습니다. 이렇게 강원 산지가 하드코어한 지역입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아무런 plan B 없이 강원 산지를 대중교통으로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